소유 분산 구조, 어, 요거를 통해서 뭐 주주 기반을 또 확대를 한다. 뭐 그리고 유동 주식수가 적죠. 어, 적으니까 이걸 늘리면서 거래량도 뭐 늘어나고 어쩌고 하면서 주가의 좀 불안정성을 좀 해소를 하는 그런 효과가 기대가 된다라고 하는데, 고려아연이 요게 어, 월봉이거든요. 이거 월봉인데 십 년째 가격이 그대로인데 거의 어, 무슨 불안정성을 해소한다는 건지 모르겠지만 암튼간 뭐 그렇다고 하고, 다음 내용을 또 보면 이 돈을 어떻게 쓸 거냐, 아, 유상증자를 통해 확보한 자금을 이차전지 같은 이런 아주 중요한 국가 전략 산업 육성을 위해 투자를 한다. 이렇게 쓴다고 해요. 그리고 일부는 채무 상환에 사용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서 이제 주는 국가 전략 산업 육성을 위한 투자고, 일부만 아주 조금 떼서 일부만 채무 상환에 사용할 예정이다 이건데, 근데 이제 전체가 이제 이조 이번에 오천억 정도를 유상증자를 한다고 해요. 근데 이 중에서 채무 상환에 아주 일부를 뗀 게 이제 이조 삼천억은 어, 채무 상환에 사용을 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럼 그리고 이제 뭐 천삼백오십억은 시설 자금에 쓴다고 하고, 뭐 타법인 취득 자금에 또 육백오십팔억을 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 미친 소리죠, 그죠? 예, 그래서 오늘 이제 하한가를 맞았는데 이 내용을 좀 보고, 유증가가 육십칠만 원이 나왔습니다. 최근에 백오십 얼마까지 갔었는데 육십칠만 원의 유증가를 이제 예상가죠. 예, 그렇게 했는데 왜 그렇게 됐는지, 이렇게 정한 게 맞는 건지 한번 보고, 왜 그랬는지도 좀 보고, 오늘은 제가 좋아요 구걸은 하지 않겠습니다. 바로 시작하기로 하죠. 아, 앞에 얘기가 좀 필요하니까 간단하게만 좀 얘기를 하자면, 요 내용은 간단하게 얘기를 하다 보면은 이제 왜 그랬는지가 나올 겁니다. 일단 둘이서 경쟁 중이었죠. 뭐 이래저래 뭐 둘 다 뭐 한 사십 퍼센트 좀 안 되게 지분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공개 매수다 뭐다 하면서 이제 막 싸움을 하고 있던 거고. 근데 이게 완전 빚잔치였거든요. 그래서 엠비케이도 돈을 이제 어디서 이제 대출을 받아와서 사용을 하고 있었고, 최 회장은 또 이제 회사 돈으로 자사주를 매입을 했는데, 어, 회사 돈으로 한 거죠. 그러면서 이제 한 사오십만 원쯤 거래되던 회사가 백오십만 원까지 이제 튀어 올라간 거죠. 요게 이제 최근의 차트인데, 일봉이고요. 한 세 배 넘게 올랐죠, 그죠? 원래 한 뭐 오십만 원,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언저리에 있던 회사가 세 배 넘게 백오십만 원까지 갔다가 오늘 하한가를 맞으면서 이제 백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근데 하루 하한가면 이전에 이제 한 오십만 원짜리였던 게 백오십만 원에다 백만 원에서 오십만 원 떨어진 거죠. 그러니까 한두 달 정도 전 가격으로 따지면 그냥 이 원래 회사가 통째로 없어진, 예, 꼴이 됐습니다. 하루 만에.
근데 이 회사가 아주 예전부터의 주가를 좀 보시면 아까도 이제 봤지만 이게 이제 이천십 년도부터 나온 월봉이거든요. 근데 이때도 뭐 한 삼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 정도 했거든요. 그리고 계속 뭐 한 오십만 원 언저리도 갔다가 뭐 좀 내려왔다가 뭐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거의 십오 년 동안 똑같다가 십오 년 만에 갑자기 이렇게 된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회사는 원래부터 그렇게 막 성장성이나 이런 것들이 별로 원래는 이제 없는 그런 회사입니다. 당연한 거죠. 이제 아연을 만드는 회사니까. 근데 이제 배당을 또 나름 챙겨주고 하니까 배당 받고 뭐 주가 특별하게 뭐 떨어질 일 별로 없거든요, 얘는. 그래서 약간 예금 비슷하게 이렇게 해놓는 그런 회사랑 거의 비슷한데, 이 회사가 이제 고려 아연이니까 아연을 만드는 회사인데 이거를 이제 우리나라 회사들한테 막 납품하고 이러면서 돈을 버는 거예요. 그래서 뭐 기술도 좀 있고 괜찮습니다. 기술도 좋은 편이고 성장성이 없어서 그렇지 회사 자체로는 되게 탄탄한 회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총이 여기까지 갔었죠. 한 백오십만 원 언저리까지 갔단 말이에요. 이 백오십만 원 언저리까지 갔을 때 시총이 보니까 한 삼십이조 원 정도 되더라고요. 삼십일 점 얼마인가 뭐 이래요. 하여튼 삼십이조쯤 된단 말이죠. 근데 얘가 순이익으로 일 년에 뭐 한 못 벌면 뭐 한 오천억도 벌고 뭐 한 팔천억도 벌고 뭐 칠천억도 벌고 약간 이런 느낌의 회사거든요. 그래서 일조는 좀 안 되고 한 오천억에서 팔천억 정도 버는 회사란 말이죠. 근데 삼십이조의 이 시총을 가지려면 value가 뭐 거의 한 뭐 오십 배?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죠. 한 오십 배 정도의 value를 받아야 이렇게 된다라는 건데, 아, 이거는 좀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성장성 자체가 없는 회사이기 때문에 이게 무슨 뭐 완전 뭐 에이아이고 뭐고 뭐 막 이런 거면 또 모르겠어요. 바이오고 막 이런 모르, 그게 아니고 그냥 아연을 재련하는 회사니까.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정말 이 지분 싸움 때문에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이 지분 싸움 때문에 올라갔는데 이번에 이제 유상증자를 하게 됐죠, 그죠? 유상, 유상증자가 이제 거의 뭐 뒤통수에 가까운데 왜 했을까를 생각을 해보면, 일단 첫 번째 목표는 이 유상증자의 목적은 이 엠비케이가 갖고 있는 또 엠비케이와 함께하고 있는 이 흑기사들의 지분 비율을 떨어뜨리는 거겠죠, 그죠? 어, 흑기사라고 하면 이제 우리가 그 적대적 엠앤에이라는 걸 할 때, 그러니까 내가 지분을 어, 네 거를 확 다 가져와 가지고 지분을 열심히 모아가지고 너를 꺾어서 내가 이제 이 회사의 주인이 되겠어라고 하는 게 이제 그런 선언을 하는 게 이제 적대적 엠앤에이라고 하거든요. 적대적 엠앤에이에서 공격하는 애가 있을 거고, 기존의 회장단, 예, 거기가 걔네들이 이제 수비라고 치면 공격하는 애 같은 우호 지분, 그 편을 들어준 애들 우리가 흑기사라 그러고, 그리고 원래 이제 회장단 쪽에서 같이 또 편 들어주는 우호 지분이 있거든요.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백기사라고 부릅니다. 이제 그냥 통상 그렇게 불러요.
그래서 흑기사와 이제 엠비케이는 이제 같은 편인 거죠. 그래서 얘네의 지분 비율을 떨어뜨리려는 게 일단은 첫 번째 목표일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 증자의 세부사항을 보면 이게 주주 배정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게 일반 공모입니다. 그냥 누구나 다 들어와라. 일반 공모거든요. 그래서 뭐 우리 같은 사람들도 그냥 뭐 아무나 살 수 있는 거예요. 이제 그렇다면 기존 주주의 뭐 돈을 뭐 넣든 안 넣든 뭐 떠나서 어쨌든 기존 주주의 지분 가치는 더 희석이 되겠죠, 그죠? 그럼 이제 뭐 엠비케이 측에서는 어쨌든간 이 뭐 유상증자에 참여를 하고 뭐 이래가지고 하려면 지분을 왜냐면 유지를 하든가 뭐 더 올리든가 해야 되니까 돈을 더 넣어야 되거든요. 그럼 엠비케이도 돈을 넣어야 되는데 얘도 지금 돈이 굉장히 간당간당하단 말이에요. 예, 뭐 지금 그렇다고 뭐 물러서는 것도 말도 안 되고. 근데 돈을 더 넣으려면 엠비케이는 뭐 이자 부담에 더 시달릴 거고 지금도 빚으로 하고 있는데, 근데 자사주를 회사 돈으로 사고 있는 요쪽 입장에선, 최 회장 쪽의 입장에서는 어, 회사에 돈이 들어오니까 이 유상증자를 하면 이제 회사에 돈이 유입이 되겠죠. 그럼 이 돈이 어쨌든 뭐 자금 사정을 나아지게 하는 상황을 만들어 줄 거고 싸움에서 유리해지겠죠. 결국 이게 돈 싸움이니까. 근데 이제 최 회장이 계속 이제 매입하고 있었던 자사주라는 거, 자사주라는 건 이제 의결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의결권이 없어가지고 이 뭐 총회 나가가지고 투표할 때 투표권이 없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무 의미가 좀 없어 보이지만, 그래서 이번에 이제 이 일반 주주배 이제 일반인은 이제 공모를 하면서 주주 배정이 아니고 일반 공모를 하면서 이 중에 이제 이십 퍼센트를 어, 우리 사주에다 이제 배정을 합니다. 우리 사주에다가. 우리 사주가 뭐냐? 어, 직원이거든요. 그냥 직원들한테 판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사주에 배정을 하면 그게 뭐냐면 원래는 의결권이 없는 주식인데 남한테 팔면 의결권이 생기거든요. 당연하겠죠, 그죠? 예, 그럼 이제 그거는 이제 자사주가 아닌 거니까 어떻게 보면. 그럼 이제 그거를 최 회장의 우호 지분으로 백기사에 또 활용을 한다 이거죠. 그래서 얘를 이십 퍼센트를 우리 사주에 넘겨서 얘를 백기사에다 이제 포함을 시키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 발행하는 어, 이 일반 공모로 나오는 게 이제 삼백칠십삼만 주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원래 고려아연이 이제 한 이천만 주 정도 된단 말이죠. 그럼 이천만 주 정도에서 삼백칠십삼만 주니까 어, 발행 주식수 기준으로 한 이십 퍼센트가 조금 안 됩니다. 그죠? 뭐 한 십팔 퍼센트, 뭐 십구 퍼센트 정도 되겠죠. 그럼 이 중에서 이십 퍼센트니까 십팔 퍼센트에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치면은 한 삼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되겠죠. 전체로 따지면 한 대강 사 퍼센트가 안 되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사이에 우호 지분이 그냥 생긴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의문이 또 들 수 있습니다. 유상증자에 그러면 야 얘는 가만히 있냐? 엠비케이도 돈을 어디서 구해오면 되잖아. 돈을 구해와서 아 우리 고려아연 먹는데 함께 합시다 하면서 이제 돈을 어디서 구해와서 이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냐. 들어와서 그냥 왕창 사면 오히려 이쪽이 불리해지는 거 아니냐. 그렇죠? 근데 뭐 그럴 수도 있죠. 그죠? 근데 뭐 어디서 또 구해올 수 있겠지만 이걸 또 막으려고 유상증자의 이제 하나의 청약자가 특별관계인을 포함해서 하나의 청약자가 삼 퍼센트 이상을 못 받게 해놨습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 이상을 어차피 못 사요. 그러니까 받아봤자 얼마 못 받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쪽 지분은 결국 희석이 될 거고, 어, 이제 흑기사와 이 공격자의 엠비케이 측의 어, 지분이 희석이 될 거고, 나는 돈도 생기면서, 어, 우호 지분도 생기고 이러면서, 어, 그러니까 돈 싸움도 유리해지고 지분 싸움도 유리해지는 이런 모양새를 만드는 건데, 아까 시작할 때도 봤지만 이게 아주 일부만 뭐 채무 상환에 사용한다라는 식으로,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사실 써놓으면 정말 조금 쓰는 것 같지만 아까도 말했잖아요. 이조 오천억을 하는데 이 중에서 이조 오천억 중에 이조 삼천억은 빚 갚는 데 쓸 거라고. 그죠? 예, 근데 이게 이 말만 들어도 참 화가 나는, 이 주주들 입장에서는 정말 그러실 것 같은데, 이거 봐요. 예, 회사 돈을 끌어다가 자사주를 샀단 말이에요. 그것도 경영권 방어를 목적으로 말이죠. 근데 이게 자사주를 사서 소각을 하고 우리 주주들의 뭐 이익을 지켜줍시다, 이게 아니라 경영권 방어의 목적으로 샀단 말이에요. 일단 말이 안 되죠. 왜냐면 최 회장이 갖고 있는 지분 자체가 뭐 한 이 퍼센트가 안 돼요. 일 점 팔 몇인가 모르겠습니다. 그럼 일 점 팔 몇 프로밖에 안 갖고 있는 그 단 한 명을 위해서 경영권 방어를 목적으로 회사 돈을 꼬라박았다. 근데 이 회장이라는 사람이, 회장, 네, 물론 뭐 굉장히 우리가 느낄 때는 아, 회장 뭐 지 회사니까 지 맘대로 하는 거 아니야라고 할 수 있겠지만 회장은 절대 이 회사의 주인이 아닙니다. 그냥 경영을 하는 사람이고 지, 이제 지분을 갖고 있는 사람인 거죠. 그래서 이제 이 회장이라는 사람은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여기다 공동으로 자산을 모아서 돈을 모아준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이 주주거든요. 우리가 뭐 삼성전자 주식 사든 뭐 SK하이닉스 주식 사든 주식 사면 그 회사에 돈 보탠 거예요. 그죠? 근데 그 주주들이죠. 그 주주들의 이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일을 해서 돈도 잘 벌고 이제 회사가 잘 되게 돼서 또 배당도 나눠주고, 그죠? 주주들한테. 그래서 또 회사, 회사의 또 이미지 같은 것도 좀 좋게 하고, 어디 가서 막 이상한 막 도박하고 막 이러지 말고, 아, 좀 안정적으로 잘 살아서 좀 회장의 이미지도 잘 만들고 또 회사의 미래도 만들고 막 이래가지고 주가도 막 잘 부양을 하고 뭐 이러면 이제, 이제 칭찬받는, 예, 그런 이제 일을 하는 사람이 직원입니다. 사실 이 사람도 직원이죠. 근데 이 지 지배권을 방어하기 위해서 주주들이 공동으로 모아준 자산을 이제 막 쓴다. 예, 주주들이 이 회장을 막 만약에 신으로 모시고 이러면 모르겠는데, 종교 같은 거면 모르겠는데, 그게 아니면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어, 심지어 그러다가 돈이 빵꾸가 나니까 돈을 모집을 해서 그걸로 회사 빚을 갚겠다.
그러니까 내가 열심히 하려고 하려고 하다가 사업이 참 잘 안 돼. 실패했어. 너 아쉽게도. 그럼 아니면 뭐 또 사업에 지금 거의 다 만들어졌는데 돈이 조금 모자라서 좀 보태야 돼서 공장 같은 거 좀 지어가지고 여기서 지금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돈을 좀 더 모아서 아 진짜 나중에 이걸로 제대로 한번 벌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면 모르겠는데 그것도 아니고 그냥 내 경영권을 지키려다가 내 자리를 지키려고 어, 회사 돈을 막 쓰다가 이제 돈이 너무 없어. 그래서 이제 유상증자를 해서 갚자. 여러분이 돈을 좀 내서 갚아줘라. 말도 안 되는 거죠, 그죠? 근데 거기다가 이 유상증자 가격을 이제 육십칠만 원이라고 낮게 잡아놨죠, 그죠? 어, 사실 이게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던 거를 생각을 하면 요걸로 보지 말고 일봉으로 봐볼까요? 아니, 이걸로 보는 게 더 편하겠다. 이게 월봉입니다, 이건. 그래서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인데 이게 어쨌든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던 주식이란 말이에요. 하루만, 하루 전만 하더라도. 근데 그렇게 올라갔던 주식을 육십칠만 원까지 뚝 떨어뜨려서 뭐 이 언저리에서 어, 유상증자를 하겠다라고 하는 게 이제 왜 문제가 되느냐면, 그러니까 자사주 중에 이제 일부는 또 이제 우리 사주에 넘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의결권을 만들라고 그러는 거라 했잖아요. 근데 이게 결국 직원한테 파는 거거든요. 근데 직원들이 이제 뭐 직원들도 만약에 최 회장을 정말 막 신으로 모셔. 그럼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원래 이 직원들은 알고 있거든요. 우리 회사는 원래부터 한 삼사십만 원, 오십만 원 요 정도 언저리를 하던, 어, 그 정도 삼십에서 한 오십만 원 정도를 계속 왔다리 갔다리를 십몇 년을 하던 그런 회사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경영권 싸움이 나면서 갑자기 백오십만 원으로 튀어오릅니다. 근데 만약에 회사가 야 이거 주식 좀 사, 근데 한 주에 내가 대신 지금 백오십이니까 백만 원에 줄게 이러면 어, 이 직원들이 미쳤습니까? 그거 안 사지, 그죠? 그러니까 당연히 엄청 싸게 줘야 직원들도 이걸 사던가 말던가 생각이라도 해볼 거 아니에요, 그죠? 근데 이 공개 매수도 그렇고 공개 매수 끝나고 나서 이제 시장가로 막 이제 주식을 막 사다가 이제, 이제 여기까지 이제 올려놓은 건데 이것도 엄청 비싸게 샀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럼 회사 돈으로 이 짓을 했단 말이에요. 회사 돈으로 주식을 열심히 샀어요. 열심히 사서 썼다가 이 산 거를 이제 직원들한테 판대, 싸게 판대요, 그죠? 그럼 얘는 비싸게 <laughs> 샀다가 얘는 싸게 팔아요. 그러면 주주들의 공동자산과 같은 회사 돈으로 주식을 사서 남한테 싸게 파는 거거든요. 생각해 보시면 제가 짜장면집에 투자를 했는데 이 이제 명목상은 사장 아저씨인 건데 어쨌든 나랑 이제 같이 이제 일을 하는 입장이 된 거예요. 나는 뭐, 뭐 재무적인 투자자지만 어쨌든간. 그래서 아저씨 열심히 하세요라고 하고 이제 내가 투자를 했단 말이죠. 근데 이 아저씨가 그 돈으로 밀가루를 엄청 사는 거예요. 엄청 비싸게 밀가루를 사네. 뭐 대충 비슷하게. 예, 그러면 이제 그러고서는 자기 친구한테 반값에 팔아. 응.
당연히 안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회장이라는 사람 이게 자기 돈이 아니거든요. 지가 뭔데, 그죠? 그냥 자기도 직원이면서 회사 돈을 그냥 막 쓴 거죠. 그리고는 그거를 또 싸게 팔아. 예, 말이 안 되죠, 그죠? 자기 경영권 지키려고. 근데 만약에 뭐 이러다가 직원들이 그럼 안 사. 안 사겠죠. 예, 안 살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근데 안 살 것 같은데. 근데 그럼 어떡해요? 딴 데다 팔아야죠. 뭐 원래 뭐 고려아연이랑 거래하는 회사나 이런 데다가 이제 친한 데다가 팔아야죠. 부탁해가지고 야, 이거 좀 사줘서 네가 내 백기사 좀 해줘. 그래서 경영권 방어하는 거 좀 같이 하자. 근데 이것도 웃기는 게 어떤 회사 뭐 A라는 회사한테 얘한테 판다고 쳐봐요. 근데 얘도 어차피 주식회사일 거란 말이죠. 그죠? 그럼 주식회사면 얘도 주주가 있거든요. 엄청 많을 거예요. 이 주주들이. 이 주주들이 과연 뭐 내가 어쨌든 이것도 공동자산인 건데 이 공동자산으로 고려아연 지금 이제 이 어지러운 회사의 주식을 비싸게 받는다. 안 받죠, 그죠? 아니, 엄청 싸게 줘야 받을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뭐 명분이라도 생기지. 이거 되게 싸게 산 거예요 라고 하고 이제 명분이 생기는 거지. 저 주주들이 가만 안 있죠. 그러니까 이 유상증자 가격을 굉장히 낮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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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을 하면 주가가 빠질 거 아니에요, 그죠? 주가 빠질 거고 최 회장 입장에서는 이거를 뭐 비싸게 잘 팔아먹어가지고 남겨 먹어야지, 이게 아니, 이게 관심사가 아닙니다. 그냥 내 편이 얼마가 됐던지 사주면 thank you인 거거든요. 근데 주가가 빠지면 빠질수록 이 유상증자 가격은 더 내려갈 거라고요. 그럼 유상증자 가격 기준이 이번에 십이월 초에 뭐 유증 청약을 한다고 하니까 그 조금 전에를 이제 뭐 그 언저리 때를 기준가를 정합니다. 그래서 그 기준가를 정해놓고 기준가를 정해서 여기서 이제 한 삼십 퍼센트 정도를 저감을 해요. 그래서 이제, 이제 그 유증가가 최종적으로 정해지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육십칠만 원이라고 지금 예상가로 해놨지만 이거 바뀌어요. 어, 나중에 바뀔 겁니다. 근데 어, 예상이 육십칠이지 더 내려가게 되면은 이걸 받아가는 직원들이 됐건 뭐 아니면 뭐 고려아연의 친구 회사가 됐건 뭐 하여튼 뭐, 뭐 그래야 좀 말이 되죠. 예, 되게 싸게 사야. 아까도 말했지만 이게 백오십만 원 뭐 이럴 때 이때 이때는 시총이 뭐 삼십몇 조라고 했잖아요. 그죠? 대충 삼십 조로 보는데. 근데 뭐 순이익이 한 오천억에서 뭐 한 팔천억 정도 나는 회사가 삼십 조다 시총이. 이게 되게 비싼 거라고 했죠. 얘가 무슨 뭐 성장이 엄청 담보돼 있는 그런 회사도 아니고 value가 너무 높거든요. 근데 이 회사가 사실은 돈을 굉장히 잘 벌고 아니 뭐 흔들리지도 않고 탄탄한 회사 맞거든요. 근데 이전 가격 뭐 예를 들어 뭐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이런 언저리 가면은 이게 삼분의 일 토막이니까 그러면 십 조 정도 되겠죠. 그죠? 대충. 그럼 시총이 십 조인데 일 년에 뭐 한 오천에서 한 팔천억을 벌어. 요 value는 사실 좀 reasonable 하거든요. 이성적인 value가 된단 말이에요. 괜찮잖아요. 그죠? 십 년을 일해왔는데 뭐.
그러니까 이 가격 근처가 돼야 이 유상증자는 성공할 수가 있을 거라는 거죠. 다른 목적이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걸 비싸게 팔아먹어야지, 유증가를 최대한 많이 비싸게 해가지고 내가 이걸로 남겨 먹어야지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냥 경영권 방어를 목적으로 하는 지분을 모으는 목적이기 때문에 낮게 유증가를 정해지는 게 오히려 훨씬 좋을 겁니다. 훨씬. 그래야 쉽게 쉽게 끝날 거거든요. 이게 그래야 성공할 수 있는 거고. 그러고 나니까 이제 이거 제가 아까도 말했잖아요. 좀 말이 안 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금감원, 금감원에서 이걸 들여다볼 건데, 고려아연 측에서는 유상증자의 적법성에 문제가 없다. 투자자 피해를 최소화하고 뭐 이해관계자 전체 이익을 보호할 수 있는 일반 공모 유상증자를 추진하겠다. 이게 무슨 말인지도 좀 모르겠거든요. 진짜로. 아예 그냥 무슨 뜻인지를 모르겠어요, 이게. 어. 그쵸? 어. 근데 이게 만약에 된다면, 이렇게 해도 된다면 저는 좀 우리 시장에 실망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사실 금감원에서 이 유증을 그냥 엎어버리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고, 뭐 아무튼 근데 이게 엎어진다 해도 그럼 또 변동성 엄청 심해지겠죠. 근데 이 너무 높은 가격에 막 뭐 이백만 원 간다 이러면서 또 어, 시도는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아무튼 이번 이 고려아연의 어, 유상증자 결정은 아 이거는 아 이거는 아무리 생각해도 잘못됐다. 어, 아무리 생각해도 뭐 제 생각이 짧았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그냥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내용을 좀 알아봤고요. 너무 기사에 많이 오르내려서 그래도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보려고 그랬는데 말하다 보니까 또 좀 길어지긴 했네요. 또 오늘 여기까지 하고 끝까지 들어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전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